이제 뭐 평균 회귀의 법칙처럼 인지도 회귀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모든 이제 평균 회귀의 법칙이 이제 뭐 처음에 뭐 운으로 좋았어도 결국에는 평균에 수렴하고, 처음에 이제 불운으로 시작해도 결국엔 평균에 다 수렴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행운에 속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거랑 이제 똑같은 맥락으로 이제 인지도 회귀의 법칙, 제가 만든 말인데, 여러분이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여러 일정 비율로 여러분을 싫어하는 사람, 여러분을 저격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점점 유명해지니까 이제 저격을 종종 받는데, 이제 그 저격은 두 가지 측면이에요. 어떤 측면이냐면은 이제 그 저라는 사람이 아니라 제 컨텐츠를 까는 거예요. 제가 어떤 만든 컨텐츠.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가 거기서 인지도를 이제 갖고 가고 싶은 거죠. 그걸 까면서 자기네도 한 소재를 만들고, 그러면서 거기서 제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주면서 자기네도 이제 유명세를 쌓아가는 겁니다. 뭐 이런 거는 많죠. 저희가 컨텐츠가 워낙 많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자기개발 쪽에서 이런 성장 쪽에서 비즈니스 측면에서 워낙 강한 어조로 말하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 인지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antifragile한 개념이 되게 중요한 건데, 만약에 제 컨텐츠가 문제가 없다면은 그런 분들이 까주면은 사실 저한테 좀 도움이 돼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싫어하는 사람은 원래 싫어했기 때문에 거기서 카타르시스를 느껴서 저한테는 딱히 뭐 해를 끼치는 게 없습니다. 근데 그거를 누가 까면서 어떤 사람이 보게 되는데, 생각보다 이 사람 의견이 옳은데? 그러면서 제 팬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antifragile하다고 합니다. 외부에서 충격이 들어왔는데 저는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저한테 충격을 줘서 뭔가 약하게 하고 싶었을 의도가 있겠지만 저는 더 강해진 겁니다. 근데 대표적인 게 그거예요. 그 당신 유튜버를 하면은 안 되는 이유 세 가지. 이게 제가 이제 그래서 좀 어감이 안 좋아서 유튜버가 되기 어려운 이유로 바꿨는데, 그게 왜냐면 그 썸네일만 보고 영상을 안 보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요. 왜냐면 유튜버에 그런 걸 올렸으니까 유튜버 하겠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싫은 거예요. 그래서 되기 어려운 이유로 보니까 그게 60%까지 좋아요 싫어요 비율이 떨어졌다가 지금 많이 올라갈 때는 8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컨텐츠인데 제목 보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근데 그게 이제 많은 분들이 옳다쿠나 이제 떡밥이다 하고 물어갖고 막 이제 저를 많이 깠죠. 예? 뭐 제가 까는 거 봤는데 뭐 논리가 터무니없어갖고 딱히 상대할 가치도 없었는데, 근데 저는 거기서 이제 그 유튜브 그 영상을 보면 여기서 이제 구독자가 유입이 얼마나 됐나 이제 기록들이 다 나오거든요. 이제 그 영상으로 그 이제 PC로 봐야 나오는데 그 영상으로 구독자 유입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왜? 이런 내용은 잘 없었거든요, 유튜브에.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이 저를 저격해줘서 이득을 봤죠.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저격을 하는 이유는 저란 사람이 싫은 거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도 어떤 가수를 누가 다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도 싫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냥 뭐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왜 세상에 다 만족시킬 방법은 없거든요. 그런 경우는 제가 좀 미안하죠. 제가 안 유명해졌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분들이 원하지 않는데 유명해져서 자꾸 그분들 눈에 띄니까 뭐 제가 싫겠죠. 그거는 뭐 제가 감수해야 될 부분입니다. 근데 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유튜버, 전업 유튜버가 아니어서 그렇게 뭐 그분들이 저를 싫어하고 뭐 어차피 저희는 조회수에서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거에도 딱히 뭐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저는 근데 저격했던 게 저는 뭐 저격을 워낙 많이 받고 이제 고 작가님 저보다 좀 덜 받는데 왜 제가 더 얼굴이 많이 팔리니까. 근데 고 작가님 저격했던 게 제일 웃겨요. 고졸인데 이 자식 책 쓴다고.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거 고소까지 갈라 그러다가 그 사람 댓글 싹 지웠는데 참 세상에 아무리 악플이 달리지만 별의별 인간 다 있구나. 왜 그 고졸인데 책을 쓰면 안 될까? 난 그 논리가 너무 웃겨갖고 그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이제 허위사실 유포해갖고 저희가 이제 고소 갈라 그랬었거든요. 뭐 베꼈다 이래갖고 도대체 뭘 베낀 건지. 예? 아무튼 뭐 그렇게 저격은 계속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저는 더 인지도를 쌓을 거기 때문에, 왜냐면 기업인으로서 더 인지도를 쌓을 거기 때문에 저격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앞으로는 제가 그다음에 세 번째네, 세 번째가 있네. 아까 두 번째라 그랬는데 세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밥그릇이 깨질 때예요. 그때는 어마어마한 저격이 들어오죠. 이권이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저격을 더 많이 받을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는 단순히 출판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분야로 뛰어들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누군가의 밥그릇은 깨집니다. 심지어 그 사람이 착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제품이랑 저희 서비스가 더 뛰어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정말 착하게 산 사람이어도 밥그릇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게 안타깝죠. 근데 비즈니스의 세계는 여러분 정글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살아남으려면 상대방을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저격하는 사람들을 모든 분들에게 가장 세련된 대답은 뭐 여러분의 성공이에요. 제 서비스를 사용하신 분들, 제 책을 읽으신 분들, 제 컨텐츠를 소비하신 분들, 제 제품을 쓰신 분들이 행복하고 성공하면은 뭐 그거보다 완벽한 대답이 없죠. 그다음에 이제 뭐 정량적으로 제가 그분들한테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기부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기부를 이제 뭐 수익의 10에서 20%는 꼬박꼬박 열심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는 거는 이제 기부는 아니니까, 근데도 제가 맛있는 것까지 사드리는 거 하면은 제가 그렇게 적게 하고 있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저는 기업인이니까 주식 가치로 제 자산이 늘어나면은 뭐 거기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80% 이상은 다 운일 거기 때문에 다 기부해야죠. 뭐 먹고 사는데 문제 없으니까. 그 다음에 저는 뭐 그렇게 해서 존경받는 기업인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왜냐면 미국에는 존경받는 기업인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 존경받는 기업인 해보세요. 누가 있나요? 딱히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미국만 해도 뭐 빌 게이츠, 앨런 머스크, 뭐 호불호는 있지만 뭐 많죠? 뭐 제프 베조스, 그러니까 뭐 당장 유명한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다음에 뭐 제가 모르는 게 태반이니까 뭐. 예?
근데 아무튼 저는 뭐 존경받는 기업인이 되고 싶어요. 존경받는 기업인. 그다음에 뭐 사회 환원도 뭐 거의 다 싹 다 하고 빌 게이츠처럼. 예? 뭐 제가 쓸 거는 뭐 저는 충분히 뭐 버니까, 예? 운으로 번 거가 뭐 80% 이상일 텐데 뭐 90%도 넘을 텐데 고약까지는 나중에 계산해갖고 싹 다 기부할 거고, 예? 그거를 뭐 그 다음에 돈으로 그냥 어디 쾌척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노력을 보태서 기부를 할 겁니다. 시스템을 짜서 거기에 이제 구조화해서 기부를 해서 지속 가능한 시스템으로 기부를 할 거기 때문에 또 거기도 노력을 공부를 많이 할 거고 노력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혜택을 많이 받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저를 저격해 주시는 분들, 예를 들어 저 옛날에 빅포카 뭐 나왔을 때 깠을 때 저는 빅포카를 뭐 얼마나 기부를 했더라. 뭐 제가 기억나는 것만 수천 권이 넘거든요. 1, 2천 권은 그냥 가뿐하게 넘고 저는 일본에서 받은 인세도 다 기부했거든요. 싹 다 기부했거든요. 다 무료 강연에 쓰고 뭐 보내주고 그다음에 성남 새롬 이런 데도 기부하고 그 미혼모 센터도 2년 연속 기부하고 강남 보육원에도 사람 써서 아직도 3년째 보내주고 있고 뭐 다 기부했거든요. 근데 저를 그렇게 까시면서 뭐 이렇게 기부하시는 분들은 별로 딱히 없더라고요. 뭐 제가 뭐 못 찾은 걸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뭐 가장 세련된 답은 그분들이랑 소모적으로 논쟁을 할 게 아니라 내 제품이 더 뛰어난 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성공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부는 여러분이랑 나누는 게 뭐 맞겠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고마움의 표현. 제가 옛날에 그 유튜브 그거 되면 하지 말아야 되는 세 가지 이유 그게 저격을 받았을 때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그 지옥에다가 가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영상 끝까지 본 거 맞냐고. 그때 제가 너무 고마웠어요. 왜냐면은 거기 그 지옥 같은 데다가 댓글 달면 미친놈들이 대댓글 달 텐데 그거를 달아주면서 저를 보호해 주시려는 마음에 감동받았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런 데서 그러니까 그 악플에서는 뭐 데미지 요만큼 입으면은 그것도 anti-fragile한 거예요. 요만한 충격이 들어왔는데 저는 감동을 이만큼 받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 졸꾸러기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마웠어요. 정말 너무 고마웠습니다. 감사의 말씀드리고 제가 앞으로도 무슨 일을 할 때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계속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면 저는 힘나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어떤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다고 꾸벅 한번 합니다. 진심으로 뭐 꾸벅하고 저도 졸꾸에서 뭐 저격을 하던 말든, 응? 뭐 저는 그다음에 뭐 저격 이런 거 없이 저는 경쟁으로 이길 거예요. 저는 저격 같은 거 안 해요. 전 경쟁으로 아주 이길 겁니다. 예. 제가 오프라인 강연에서 이제 off the record로 실명을 거론하긴 하는데 아주 극소수 분들에게 저는 이제 뭐 온라인으로는 누구 그 저격을 할 생각은 없고 저는 실력으로 다 제낄 겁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또 만나요.